옷을 입을 때 분위기를 결정짓는 요소는 저는 신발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신발 카테고리별 착장 두 개씩 준비했습니다. 호불호 없이 여러분들 옷장 속에 가지고 있을 만한 옷들로 많이 꾸려봤고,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튀지 않으면서 꾸안꾸룩을 좋아하는데 최대한 그 꾸안꾸룩에 맞춰서 착장을 짜봤습니다. 총 여섯 가지 코디가 있으니까 이 중 분명 여러분들이 바로 실행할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착장 하나는 있을 겁니다. 바로 보러 가자. 다들 가지고 계실 뉴발란스 신발에 봄하면 연청 아니겠습니까? 연청 데님과 기본인 뉴발란스 신발로 하의를 완성해줘요. 레귤러 또는 저스트 핏 흰 반팔 입어주고 이렇게 살짝 팔 자랑도 해보고요. 그레이 집업 니트 입어주면 편안한 꾸안꾸룩이 완성되는 거예요. 코디 난이도를 쉽게 하려고 맨투맨 입으려고 했지만 맨투맨은 너무 재미없고 더우면 벗기 애매한 상황도 많아요. 아우터는 더우면 벗기에도 너무 편안한 제품이죠. 보통 저는 이렇게 집 근처 카편, 카페 편집하러 자주 갑니다. 여기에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핑크 니트를 입어줘요. 여기서 중요한 점, 컬러는 세 가지 이상 쓰면 컬러 밸런스가 깨지기 쉬운데 정확히 핑크, light blue, gray 세 컬러로 톤을 맞췄어요. 지금 계절에 정말 입기 좋은 코디죠. 다음은 캐치볼 기본 스니커즈로 컬러 포인트가 되는 mix and match를 보여줄게요. 팬츠는 많이 찾는 편안한 나일론 팬츠로 초이스합니다. 그대로 아까 입은 화이트 반팔. 여기까지 너무 쉽죠? 근데 여기서 비즈니스 셔츠를 입어줘요. 다들 스카이 컬러 셔츠는 가지고 계시잖아요. 전체적인 착장의 레드 컬러가 뭔가 튀고 부담스럽다면 전에 신었던 유발 그대로 오면 신발과 팬츠 컬러가 그레이 계열이다 보니 보다 안정적이죠. 이런 셔츠는 팔찌가 국룰인데 최근에 팔찌를 잃어버렸네요. 아, 사실 제가 운동화 코디를 즐겨하지 않아서 이런 스니커즈의 코디는 좀 취약하네요. 다음 더비 첼시는 보다 멋있는 코디가 있으니 재밌을 거예요. 이제 더비슈즈 봄 코디 두 착장 보여드리겠습니다. 더비슈즈에 아까 나왔던 연청 데님 매치하고 여기서 스트라이프 패턴 셔츠를 입습니다. 셔츠는 의도적으로 오버핏이고 전체적인 컬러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저녁엔 쌀쌀하니 그레이 집업 니트를 입어줘요. 코디가 이대로 끝나면 밋밋하니까 여기서 분위기를 얹어볼게요. 요즘 많이 찾는 슬림 타이를 매치하면 전보다 한껏 코디가 풍부해지죠. 여기서 더 멋부리고 싶다면 저처럼 반무테 안경을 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너무 멋을 부렸나? 저는 요즘 넥타이 착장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집업 니트까지 입으면 딱 이런 느낌이에요. 다음 착장은 보다 더 담백하니 기대하세요. 같은 더비슈즈에 가성비 유니클로 데님을 입을 거예요. 셔츠를 입을 건데 흔한 컬러가 아닌 물이 빠진 옐로우 컬러 셔츠를 입고 그 위에 하프 집업 니트를 입어줄게요. 데님 밑단 한번 roll up하는 센스와 기교 부리지 않는 중청 데님 컬러가 베이스가 돼줘요. 이너를 그냥 반팔 티셔츠를 입을 수도 있지만 무난해서 살짝 틀어서 셔츠 레이어드, 대부분 화이트 셔츠를 입을 건데 거기서 한 번 더 틀어서 물 빠진 옐로우 셔츠 레이어드, 확실히 셔츠 레이어드가 신의 한 수죠. 혹시나 여기서 액세서리를 추가하고 싶다면 타이를 해도 좋고 저는 반무테 안경으로 착용해볼게요. 안경 벗은 게 낫나요? 쓴 게 낫나요? 이제 깔끔한 첼시 부츠로 넘어가자.
첼시 부츠에 연청 데님 깔아주고 봄하면 밝은 컬러 데님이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착장별 하나씩 다 넣었어요. 블랙 반팔 입어주고 첼시 부츠와 섹시함을 살릴 수 있는 레더 자켓을 입어줍니다. 상의 넣입해 벨트까지 보여주면 퍼펙트하죠. 팔자랑도 해봅니다. 솔직히 컬러가 all black에 팬츠만 색을 준 거라 어렵지 않은 코디예요. 요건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다음 코디는 같은 부츠에 블랙 데님을 매치합니다. 이번엔 화이트 반팔 티셔츠와 전 코디와 비슷하게 스웨이드 자켓을 입어줘요. 아, 제가 요즘 살찐 이슈가 있어 옷이 좀 작아졌어요. 핏이 이상해도 이해 바랄게요. 바지가 제가 착용하는 바지 중 그나마 제일 슬림한 편에 속해 첼시 부츠 쉐입을 가장 잘 살려주는 바지 핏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너를 블랙으로 입어도 되지만 이너까지 블랙이면 봄 계절 생각하면 너무 더워 보일 수 있기에 화이트 이너가 계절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제가 제안하는 여섯 가지 코디 중 어느 착장이 가장 마음에 들고 어느 착장이 좀 따라하기 쉬울 것 같나요?
오늘 영상 중 하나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두 개 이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유쾌하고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바이.